쇼팽 콩쿠르 이 차 본선 결과 발표를 기다리며 세 명의 한국 피아니스트가 바르샤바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누군가는 어릴 적 꿈을 이뤘고 또 다른 누군가는 음악과 함께한 가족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이들은 지금 세계 무대 위에서 꿈을 연주하고 있습니다. 이호, 쇼팽은 피아노의 깊은 소리를 끌어내는 유일한 작곡가예요. 초등학교 졸업 앨범에 적었어요. 쇼팽 콩쿠르에 나가고 싶다. 그게 지금 현실이 된 거죠. 하모니아 홀은 어릴 때부터 정말 동경했던 무대였고, 이제 제가 그 무대에 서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 무대에서는 스트레스보다 행복이 커요. 중요한 건 진심으로 즐겁게 연주하는 거예요. 사 년 전, 이 무대가 제 첫 국제 콩쿠르였어요. 그때는 모든 게 낯설었는데 이번엔 다르죠. 이천이십이 년 사월, 더 깊이 음악을 배우고 싶어서 바르샤바로 이사했어요. 이 도시는 쇼팽의 도시잖아요. 연주하면서 행복해지고 그걸 관객들과 나눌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선물 같아요. 무대는 저한테 가장 즐거운 공간이에요. 이관욱, 어릴 때 누나가 피아노를 쳤어요. 저도 자연스럽게 옆에서 따라 치다가 부모님이 더 얘 좀 하는데 하고 레슨을 붙여주셨죠. 제게 무대는 가장 자유로운 공간이에요. 관객이 제 연주를 듣고 감동해주는 그 순간, 그게 피아니스트로서 제일 행복한 시간이에요. 이들의 음악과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